뭐가 많이 들어있어, 준이가?
펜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응?
펜, 막 사인펜.
사인펜, 크레파스.
등에 크레, 크레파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지? 무거운 걸 밑에다 깔기로 했지.
그치, 이런, 이런 거 나오지.
어, 어,
와, 진짜 최초마을이다. 이거 좀 나중에 해야겠다.
음,
위에다 깔면 안 되겠어.
그렇지.
아, 최초마을인데?
응?
최초마을.
최초마을이가 뭐야?
처음부터.
아, 이제 크레파스랑 그런 걸 집어넣어야 되겠다.
그걸 쳐놓으면 안 돼.
어, 이제 이쪽에도.
그럼 펜 같은
펜은 제일 마지막에.
어, 이런 거?
어,
좀 새 거도 있어, 새 거.
음,
얘들아, 아빠 조심해야 돼.
조심조심. 빈틈없이 구석구석에 잘 집어넣으면 돼. 여기 펜, 어, 펜들도 이렇게 있네.
펜들이 많아가지고.
응. 자, 누리야. 응.
이런데
음. 그리고 크레파스 여기 있으니까 크레파스들을 넣자. 크레파스는 까게 들어있으니까 크레파스 넣어도 돼. 음, 그런 거 잘 눕혀. 어. 아이고.
누르면 안 돼, 두개.
새 거다.
어? 새거? 어, 그래. 안 뜯은 것 같아.
음. 이것도 새 거다. 음.
새거. 와.
음, 이것도 새 거네. 음. 이쪽에도 노트랑 많이.
크레용이 아까 많았는데.
음. 칸을 꽉꽉 못 채울 것 같으면 중간에 뭐 다른 거 조그만한 것들 넣어도 돼.
아, 뭐, 이런데, 여기, 이런데, 이런데.
어.
어, 뭐지? 이건 뭐지?
뭐지?
이거, 이거다. 이거 그 찢는 거.
음. 음. 이제 어느 정도 차겠다.
어?
어느 정도 차겠다고.
어.
음.
아빠 이거 새거 같아.
음, 거의 새 거네.
저기
음.
사이 같은데 이러면 계속 돼.
음.
근데 음.
음, 필터.
실내화가 많았구나. 어, 어.
어?
이거.
어, 그 빈틈 있는 데다가 잘, 어.
이거 채우면 되려.
거기 빈틈이 있으면 아까 이걸 좀 집어넣을까? 이런 거를 좀 집어넣을까? 이런 걸 넣어가지고 좀 채우면은 채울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지금 거의.
어, 아빠 이것도 있는데?
어, 그거는 또 위에다 올- 올리면 돼. 이걸 위에다 깔고 좀 깔고 평평하게 만들어서.
와, 아빠 이런 거 예쁘다. 이렇게 모양.
어, 그거 여기다 넣을까? 참, 말이야. 그거, 이거를 잘 하나 넣어볼까?
여기.
아니면, 어, 찬모가. 찬모가 지금 그거 봉투 있잖아.
응.
그 봉투 여기 요거 연필들을, 연필들하고 이런 거를 펜을 거기다 넣자.
여기?
어, 여기, 여기.
어, 아, 여기는 말고?
비닐봉지. 어, 거기 넣지 말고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여기다 넣자.
어, 그래.
그걸 다 넣으라고?
아니, 여기에다가 이거를 넣고 여기에다 넣자.
어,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는 잘 넣어야 돼. 잘못하면 부러지니까.
마지막에 넣을 거야,
어, 마지막에 넣자. 이거 도와줘. 마리, 마리가 하면 돼.
아빠, 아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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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빨간색 상자.
빨간색 상자 뭐?
이런 게 있거든. 남아 있어.
샤프 그거는 다음번에 뭐 다른 박스 싸가지고 넣자.
샤프?
아니, 볼- 볼펜 같은 거, 그거는,
이러, 이, 여기 있는 거?
어, 뭐 쓰는 것들도 있을 것 같아.
아빠, 아까 넣었잖아, 나.
응?
아까 넣었잖아, 여기에. 샤프 같은 거.
어, 어, 그건 학교에서 보내준 거야.
어, 아빠, 이거, 아빠, 이것도 넣어야 돼, 빨리.
응. 위에 이 박스 싸 씌워줘봐.
아빠, 이. 아빠, 근데 아빠 이런 건 안 부서지겠지?
아, 이런 거.
이미 다 가벼우니까.
어.
어, 글쎄, 잘 모르겠네.
여기 이쪽에 있긴 하는데, 거의,
이 정도면 박스 안에다 넣나?
어?
박스 안에 이 봉지 같은데.
어, 그 위에다가, 그, 위- 그런데, 어, 그런데 위에다가 잘, 어, 안 부러지게 잘, 어,
아, 어, 아까 그러면 여기를 잠깐만 뺐다가, 이렇게.
오케이.
아빠 이런 자들이 많아. 아까 많았어.
아, 그래? 그럼 시계 안에다 넣어놓을까?
어?
시계 안에 괜찮아.
시계 깍, 시계 박스 안에다가?
좀 흔들리지 않나, 이게?
아, 시계 박스는 괜찮을 것 같아. 시계 박스에다가 하나를 빼가지고, 시계를 하나 빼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자랑해가지고 넣으면 되지.
스티커스가 이렇게 있거든.
이를 여기다 넣는 거야.
됐어.
이거 시계 두 아, 아니, 아니, 아니.
한, 아, 됐어. 하나만 빼면 돼. 하나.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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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아, 안 들어가네.
두 개가 들어가기 힘들 거야.
어, 그러면,
여기도 자 있잖아. 여기도 자 있잖아. 찬모가. 찬모가 여기도 자 있잖아.
아씨, 다 안 들어가네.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넣어?
아니, 들어갈 수도 있겠다.
큰 거는 넣지 말고, 조그만한 것들만 이렇게.
아빠 이건 어떻게 넣어?
응?
이거는 그냥 위에다 넣어?
응.
부서질 것 같아. 아, 맨 위에다 넣으면 괜찮겠지?
어, 조그만한 것들만 그렇게 일단 넣고.
어. 얘는 빼놓고,
응.
얘는 이, 이런 데 넣으면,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아?
아니, 그건 빼. 마, 누리야, 그건 빼. 누리야, 그건 빼자. 아니, 그건 빼, 빼. 어,
부서질 것 같으니까.
어, 부서질 것 같으니까.
아빠! 또?
그거는, 이것도 빼고. 이런 거는 안 부서져. 이건 따로 이렇게 넣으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넣자. 됐어? 아니야, 그것도 빼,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모기?
이거는 빼도 돼. 이거 뭐야?
아, 그건 빼주겠다.
볼펜 아니야?
어.
응.
음.
됐어.
여기 빨 아빠 여기 놨어.
자, 그리고 저거, 어, 물통 같은 거랑 자 같은 거 위에다 잘 올리고.
아빠, 아빠 저기 이쪽에다 놨어. 이게.
이런 거는 여기다 놔둘까?
예, 저, 여기가 그거인데.
응.
이거 부서질 일 없잖아. 아닌가, 부서질.
이것도 부서질 수 있어.
그치.
이쪽, 이쪽 구석에다 떨어놓자.
응. 그래.
어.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요거 덮어주고,
그런 거는 여기 한 개 끼워도 되고.
어, 무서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에 잘 덮어주고. 아니야, 잘 놔둬.
눌러, 눌러, 그렇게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응, 놓고.
됐어.
응, 이렇게 털. 여기 예쁘. 응. 따뜻한 가루래, 따뜻한 가루. 음, 됐다.
어, 됐어. 거기부터 닫으면 안 되고, 반대부터.
와. 좀 많이 버려지는.
여기다 뭐 쓰고 싶은데.
어, 뭐라고 쓰고 싶어?
아니, 내가 영어 못하니까. 다음에, 다음에 쓰자, 다음.
<laughs> 오케이.
다음 또 쓰자, 다음.
자, 그러면은, 테이프 어디있지? 아까 테이프. 여기 있다, 테이프.
이거?
어, 이거.
이게 테이프야?
자, 자,
아니, 이거 스티커.
스티커?
어.
마리, 누리 일로 와봐.
스티커 이런 데다 붙여.
누리 여기서 자, 이거 좀 잡아줘.
아니야, 내가, 어, 근데,
자, 일로 와. 너는 못해. 누리는 힘이 없어서 못해.
알겠어, 오빠, 여기 하자.
어, 자, 일로 와. 누리 일로 오라고.
일단, 이렇게 하고 있을 때 가봐.
아빠한테 오라고, 누리야.
어? 여기.
자, 여기서 이렇게 잡고.
내가 그럼 찍어줄게.
응.
오빠랑 아빠가 하는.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좀 멀리.
아빠가 칼, 아, 오빠 칼 왜 닫았어?
내가 다 그래, 다 나오게 상관.
아, 누리 말 타고 가.
아니, 샀어.
딱 밀어.
내가 이렇게 잡아줄게.
아, 그렇지. 딱 잡아줘.
여기 벌어지지 않게.
응.
벌어지지 않게 하려고. 어, 이렇게.
그렇지. 여기서.
여기 이렇게 벌. 응.
다시, 또 다시 붙잡아.
나와, 나와, 나와.
오빠가 밀면서,
밀어. 이렇게 밀어.
일라고?
어, 밀고 저거를 뜯어.
이렇게.
그 가위, 칼로 해.
자, 또, 또.
어.
한장 좀.
오빠가 살짝 밀면 가면서 잘라.
응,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자르고 여기도 한. 응?
이거, 이거.
내가 여기 조금 밀어줄게.
이거.
오빠가 거기 조금 밀어. 나 밀었어, 오빠.
그냥.
자.
됐어. 됐다. 여기는 아빠가 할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잘라.
응, 아니.
아, 이거 떨어져.
여기 끝에 쪽. 됐어, 이거.
무슨 자르지 마, 저는.
어, 안 잘라도 될 것 같아. 여기도.
어디서 잘라?
잠깐만, 잠깐만.
오빠, 그리고 여기도 잘라. 어. 네, 노래. 네. 음, 다 쌓고. 초록색에다 올려놓자. 무거우니까 조금. 아빠, 근데 이거는 뭐야? 와. <laughs>
붙여야지, 앞으로 이것도.
응. 아니, 그거는 뭐.
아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아, 그런가?
잠깐만, 그쪽에.
오빠가 자, 아?
누리는 멀리서 해야 돼, 멀리서. 가까이서 안 찍어도 돼.
늘어야지. 그거 다 했으니까.
내가, 이- 그럼 내가 이번에. 아빠, 내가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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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빠.
늘어, 이거, 이거, 슥슥슥슥. 응, 안 맞아, 오케이.
어. 어. 잘 찍어.
응.
오빠, 발 안 시려워?
응, 괜찮아.
응. 이거 같은데 어느 정도?
네.
이 스티커 붙이면 되나?
스티커 붙일 거야?
붙이려는 거야, 그냥?
마스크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꽁은 안 붙여도 된다. 여기에다가 팍 붙이자. 아니면 여기.
됐어, 됐어. 거기다 붙여?
여기에다 붙이, 왜냐면 열어야 되니까.
그래, 그래, 붙이자. 그래. 아, 그렇게 바로 붙이면 되는구나.
그렇게 붙이는 게 있나?
음, 있을 것 같네.
제가 붙여, 이거, 이거 내가 해도
어, 있네.
음.
아빠 있어.
두 개 다 뜯어?
어, 하나는 여기다 붙이고 하나는 요 앞에 붙이자.
여기, 어, 어, 여기 반반이 이렇게 되어 있네.
응, 응, 응.
그래서 여기 살짝 이렇게 잘 붙여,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
응, 응,
네.
응.
오빠도 여기 딱 이렇게 가운데 반반이야.
어, 옆에. 아니면 옆에다 붙여도 되고 저쪽 옆에다 붙여도 되고.
응, 이거 앞에다 붙일게. 이게 딱 벽에 붙여서 넣자.
그러던가.
이렇게 붙이면 되나?
어, 거기다 붙이지 말고.
어, 어디다 붙일까?
잠깐만, 이 옆쪽에 한번 보자.
음, 여- 옆에다 붙일까?
아니면 여기
어, 이거, 아이고, 이게 하나가 안 들어갔구나. 자, 이쪽 옆에다 붙이자, 옆에.
어?
여기에다가
옆에다가, 뭐, 여기.
어디?
되긴 한데
여기?
음.
여기 붙여. 어.
다음에 또, 또 만들어야 되지.
응?
다음에 이걸 또 쓰자, 그럼 그때.
음, 다음에 또 쓰지.
이게 또 이게 좀 많이 들어가니까. 부족하게 쓰게.
오, 너 찌그러지겠다. 그렇게 붙이면.
어?
잘 붙여야 돼. 떨어지지 않게.
망했는데, 그럼 나?
아, 그냥 이렇게 해.
어, 어, 그, 어.
괜찮아.
위에서부터 쭉쭉쭉쭉 붙여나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한 방에 붙이려고 하면 안 붙어, 찬목아.
어떻게?
위에서부터 쓸어내려, 위에서부터.
이게 쓰라는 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쓸어내리라고.
이렇게 손하라고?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이런 데서 이렇게.
잘했어.
됐어, 됐어.
잘했어.
어,
어우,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아프겠다.
이거는
자, 그러면 그 벽 쪽으로 확 밀어놓자.
네, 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무거워, 무거워.
이거 무거우니까 조심해.
이건 같이 그려.
엄청 무거워.
됐다.
됐어.
이거는 여기에다가 넣어.